여러분 식사 어떻게들 하세요? 특히 우리나라 식단 하게 되면 탄수화물 섭취량이 높기로 참 유명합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어, 정제 탄수화물 좀 이렇게 섭취 줄여야겠어. 나는 건강한 탄수화물 위주로만 먹는 사람이야 라고 노력들을 하시죠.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특히 우리 오 학년 친구분들은 이미 입이 알고 있어. 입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탄수화물 맛을 너무나도 맛있다는 그 달콤한 탄수화물의 유혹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보면은 십 대에서 사십 대보다 우리 오십 대 이상에서 탄수화물 섭취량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특히 정제 탄수화물이죠. 이 백미 섭취량이 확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오십 대에 접어들게 되면 성호르몬, 성장호르몬 분비 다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조금만 먹어도 지방으로 쌓이는데 우리는 많이 먹잖아요. 살찌기가 쉽습니다. 또 나이가 들면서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떨어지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떨어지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좀만 먹었는데도 어머, 이게 다 지방으로 가버린 것 같아 라고 얘기하시죠. 특히 우리 중년 여성들의 비만은 어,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도 사실 많은 원인이 바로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는 게 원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밥 드시지 마세요 라고 할 수, 하는 거 아니에요. 도정하지 않는 통곡물 위주로 좀 식사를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우리 어떻게 해요? 밥배, 간식배 따로 있잖아요. 문제는 간식입니다. 식사하실 때는 정말 나는 자연인이다 처럼 나물밥에 나물무침, 아, 나물밥이라 잡곡밥에 <laughs> 나물무침, 청국장까지 야물딱지게 건강식으로 다 챙겨 드시고 나서 나중에 어떻게 해요? 간식으로 믹스커피, 탄수화물 다 채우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오십 살 이상이면 좀 드시지 말아야 될 탄수화물 간식 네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탄수화물 간식 말씀드리라, 말씀드리겠다고 얘기하면 이미 아유 믹스커피 마시지 마라, 뭐 과자 먹지 마라, 빵 먹지 마라 이런 얘기 하려고 나 다 알아 하실 텐데, 이거는 정말 누가 봐도 건강에 안 좋은 간식들이잖아요. 그럼 뻔한 얘기 오늘 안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건강한 간식으로 알고 먹었었는데 어머, 의외로 이게 탄수화물 덩어리였어 했던 이 배식이, 배신의 간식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간식은 과자, 믹스커피, 빵보다 훨씬 건강한 간식들이에요. 하지만 탄수화물 섭취를 조절해야 되는 우리 오 학년 친구들에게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간식입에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가 건강식인 줄 알고 먹었던 배신의 간식 첫 번째, 말린 과일입니다. 과일 하게 되면 비타민씨, 칼륨, 여러 가지 중요한 비타민, 미네랄 이런 훌륭한 공급원이죠. 사과를 건조시키면 칼슘이 열 배, 비타민 비 투는 열두 배까지 많아져요. 이 과일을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줄어들고 영양소의 농도가 더 높아지는 거죠. 하지만 영양소의 농도만 높아지는 게 아니라 탄수화물의 함량도 높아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포도 한 컵에는 탄수화물 한 이십칠 그램 정도가 들어가지만 건포도 한 컵을 보면은 탄수화물이 무려 네 배, 백십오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어요. 요즘 흔하게 드시는 말린 과일 하면 뭐 바나나칩, 망고칩 너무 맛있죠. 말린 바나나 백 그램에 삼백 킬로칼로리, 망고는 백 그램이 삼백삼십 킬로칼로리나 돼요. 백미 한 공기가 한 삼백이니까 딱 봐도 밥 한 공기하고 맞먹는 칼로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린 과일 드실 때는 미리 드실 양을 요만큼 먹어야지 정해놓고 드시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뭐 다 먹게 되잖아요. 두 번째, 군고구마입니다. 이게 고구마 간식으로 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식이섬유도 많고 혈당 관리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지아이 지수가 오십오 정도로 낮아요. 그리고 먹으면 배가 부르기 때문에 남녀노소가 정말 사랑하는 간식이 군고구마예요. 요즘은 편의점에서도 사시사철 군고구마 팔더라고요. 저도 생각 없이 편의점 갔다가 어머, 군고구마 향에 공격을 당해가지고 충동구매한 적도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군고구마 드실 때는 주의가 필요해요. 군고구마 한두 개가 밥 한 공기야 칼로리하고 맞먹어요. 그러니까 고구마 한, 하나가 한 이백 그램 정도거든요. 이게 이백팔십 킬로칼로리, 백미밥 한 공기 삼백 칼로리하고 거의 육박합니다. 게다가 고구마를 그냥 굽잖아요. 그럼 혈당 지수도 높아지기 때문에 군고구마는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피하셔야 되는 과일이에요. 찐고구마는 어떻습니까? 이것도 역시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왜? 찐고구마도 백 그램당 한 백십 킬로칼로리 정도 되거든요. 내가 고구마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밥을 좀 덜고 즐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떡입니다. 가래떡 구워서 꿀 조청 탁 찍어서 드시는 분들 너무 맛있잖아요. 건강떡이라고 그래서 요즘 막 건-, 견과류, 콩 이렇게 몸에 좋은 재료들을 막 버무린 떡들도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떡이 엄청난 칼로리가 높은 음식이에요. 가래떡은 백 그램에 이백사십 킬로칼로리 정도니까 한 줄, 가래떡 한 줄이 보통 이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앉은 자리에서 가래떡 한 줄 드신다고 한다면 한 사백팔십 킬로칼로리, 그러니까 밥 한 공기 반을 내가 뚝딱 한 겁니다. 앉은 자리에서 나는 가래떡 하나로 성이 안 차요. 두 개, 세 개는 그냥 먹어주는 게 기본입니다. 거기다 그냥 먹습니까? 우리 꿀이나 조청 확 찍어서 먹잖아요. 칼로리가 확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 떡은 지아이 지수가 팔십에서 한 백 정도로 높은 편에 해당해요.
건강에 좋은 재료를 아무리 많이 버무린 떡이라고 하더라도 위로받지 마시고 떡이 가지고 있는 자체 기본 칼로리, 혈당 지수가 높은 그런 식품이기 때문에 혈당 관리해야 된다, 체중 관리해야 된다, 이런 우리 중년의 건강 간식으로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네 번째는 양갱이에요. 요즘 레트로가 유행이어서인지 몰라도 이 복고풍 간식이 건강한 이미지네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양갱 정말 다양한 제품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팥 말고도 뭐 홍삼, 유자, 감, 복분자, 양갱 종류도 참 다양해졌어요. 요즘은 찻집 가도 차하고 이렇게 곁들임 음식으로 양갱 주시는 데도 많고 알록달록한 이런 양갱 세트를 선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먹었던 옛날 양갱을 기준으로 한번 해볼까요? 양갱 한 봉지가 한 오십 그램 정도 되니까 칼로리가 백사십오 킬로칼로리, 지아이 지수가 사십팔 정도 됩니다. 칼로리나 혈당 지수가 뭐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낮네 하실지 모르겠지만 양갱은 한천, 설탕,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팥, 요걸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살짝 느낌 오시죠? 요즘 철인 삼 종 경기, 마라톤 같은 격렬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양갱을 많이 구비하시는데요. 운동 중에 급하게 당 보충하는 용도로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정제 탄수화물인 설탕을 베이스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 양갱이 탄수화물하고 당을 집중해서 끌어올릴 수 있는 식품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기도 하겠죠. 오늘은 오십 대에 절대 드시면 안 되는 네 가지 간식 소개해드렸습니다. 말린 과일, 군고구마, 떡, 양갱인데요. 어머나, 다 내가 즐겨 먹던 건데 앞으로 뭘 먹어야 한다는 거야 하시는 이런 원망의 소리가 여기저기에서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저도 좋아하는 것들이거든요. 사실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럼 드시면 좋을 간식도 제가 소개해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오십 세 이상이면 꼭 드셔야 되는 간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